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와, 지리산 정령치 저 운무가 <gasps> 장난이 아닙니다. 어, 운동을 하려고 하다가 지금 여기를 올려다 보니까 완전 저 운무가 산을 덮고 있어요. 제가 지금 올라갈 수 없어서 저희 집 옥상에 와서 이렇게 찍는데 지리산의 하늘 좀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완전 이 가을 날씨답게 청명한 하늘이, 아, 이 운무 좀 보세요. 와, 멋있다. 아, 보세요. 저게 정령치 가서 보면 정말 저게 느껴져서 안개 속에 정말 그 환상적인 걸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또 제가 또 일정이 바빠서 그냥 잠시 이렇게 옥상에서 또 감상을 해봅니다. 어, 멋있죠? 어, 이거 보세요. 이쪽은 이렇게 맑은데 이쪽 정령치 쪽은 완전 운무가 산을 덮어갖고, 아, 멋있어요. 저는 이렇게 집에서 이런 걸 다 구경할 수 있으니 얼마나 행복해요. 음. 어, 날씨가 요즘에 제법 쌀쌀해졌어요. 어, 물론 이제 초가을이긴 하지만 추워요. 여기 지리산은 많이 추워서 아침 저녁으로 보일러를 막 돌려요. 그래서 방이 따뜻해야 돼요. 바람도 세게 불지만 기온도 여기가 이제 육백 고지다 보니까 추워서 보일러를 돌리지 않으면 좀 너무 냉해요, 냉해. 아우, 멋있죠? 이거 보세요. 어, 와, 진짜 자연의 아름다움은 표현할 수가 없어요. 감탄이에요, 감탄. 어, 처음에 지리산으로 왔을 때는 지리산 쪽에서 어떻게 사나 걱정을 했는데 이제는 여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다른 지역 가면 빨리 이제 집을 가고 싶다는 생각이, 그냥 여기 오면 그냥 숨이 확확 이렇게 정말 가슴이 뻥 뚫린 느낌.
공기 자체가 정말 틀려요. 그래서 어디 다른 데 가면 집 생각이 제일 먼저 나요. 이제 여-, 저도 이제 여기에 산속에서 적응이 된 것 같아요. 아, 멋있죠? 어. 아, 저쪽에서는 해가 활짝 떠갖고 지금 너무 좋네요. 여러분 오늘도, 어, 이렇게 좋은 날씨만큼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안녕.